차량 필수템 마그네틱, 운전 중 안전함을 더해주는 필수 아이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차량용 핸드폰 거치대 중에서도 맥세이프 마그네틱이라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디자인부터 심플하고 깔끔한 게 마음에 쏙 듬. 아이폰부터 삼성, 샤오미까지 다양한 기종을 지원해서 편리해. 설치도 간편하고 자력도 생각보다 괜찮아서 폰이 잘 안 떨어짐. 게다가 배송도 엄청 빨라서 바로 사용할 수 있었음. 운전 중에도 안정적으로 핸드폰을 볼 수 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차량용 마그네틱 휴대폰 거치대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시동 꺼져도 여러 번 작동 가능하다는 소량 배터리가 들어있다니 이건 진짜 혁신임. 디자인도 깔끔하고 다양한 휴대폰에 쓸 수 있어서 활용도가 엄청 높음. 가격은 조금 있지만 그만큼 품질이 우수하다고 하니 믿고 써볼 만함. 이제 운전 중에 휴대폰 찾느라 고생할 일 없겠지? 너무 만족스러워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차량용 휴대폰 거치대가 이렇게 실용적이다니 바로 가져와 봤음. 두 가지 모델로 회전 가능한 삼백육십 도 자기 휴대폰 홀더와 고정형이 있음. 차량 대시보드에 딱 붙일 수 있는 마그네틱 기능이라 운전 중에도 안전하게 볼 수 있고 벽걸이 스티커로 집에서도 활용 가능. 아이폰, 샤오미, 화웨이, 삼성까지 전부 호환되니까 완전 범용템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